풍수지리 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을 때 헛소리하지 말라고 무시하지 않고 그거를 새롭게 만들 수 있는 토대로 만들어서 정말 기존에는 없었던 변종을 만들어낸 거죠. 일종의 돌연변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왓슨 여러분. 이번에는 그 베스트 건축물 시리즈 중에서 노만 포스터의 작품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 간략한 소개를 드리자면은 노만 포스터는 요즘에 로드 노만 포스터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영국 건축가거든요, 이분이. 영국에서는 건축뿐만 아니고 자기의 문화 발전이나 이런 거에 지대한 공을 끼쳤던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호칭을 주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받는 게 Sir 같아요. 그래서 그걸 받다가 이분이 Sir를 받은 지 한 십몇 년 지난 다음에 요즘에 로드로 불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격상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바로는 영국 건축가 중에서는 리차드 로저스라고 지금 여의도에 있는 파크원 빌딩 아시죠? 그 빨간색 막대기 이렇게 올라간 높은 빌딩, 그거 설계하신 분도 Sir 리차드 로저스라고 돼 있고요. 007 시리즈의 유명한 배우죠. 숀 코넬리도 Sir 숀 코넬리로 되어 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로드예요. 이분은 정말 영국을 대표하는 건축가, 자타공인하는 그런 분이시죠. 이분 나이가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지금도 되게 멋있게 나이가 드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이분에 대해서 잠깐 쓸데없는 얘기를 좀 하자면은, 웬만한 세계적인 건축가들, 뭐 프리츠커상을 받던지 아니면은 뭐 못 받더라도 너무 훌륭한 건축을 하시는 분들은 사무실 규모가 별로 안 큰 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있었던 리차드 마이어라는 사무실도 보면은 그 사무실 뉴욕 오피스가 한 40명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고요. 안도다다오 사무실도 별로 안 크다고 들었고, 심지어 피터 줌터 같으신 분은 뭐 한 4-5명 되나? 사실은 규모가 너무 커지면은 퀄리티 컨트롤이 잘 안 되거든요. 이 규모가 계속 커질수록 사실 퀄리티는 좀 더 떨어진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대형 설계사무소라고 하는 데들이 보통 한 감리까지 포함하면 한 1000명 넘는 데도 있고 그러거든요. 800명 이런 식으로. 진짜 몸집만 무지하게 큰 공룡 같은 케이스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대형 아파트를 막 엄청나게 물량을 찍어내야 되고, 그냥 일단 돈을 벌기 위해서라도 무슨 일이든지 다 닥치는 대로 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기는 건데, 근데 특이하게도 노먼 포스터 사무실은 엄청 좋은 건물을 하는데 근데 인원이 한 1000명 됩니다. 외국 기업이라는 거는 뭐 경기 좋으면 왕창 뽑았다가 안 좋으면 막 해고가 쉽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해요. 근데도 여기는 한 500명 이상은 항상 됐던 것 같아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 프로젝트를 큰 거를 해요. 예를 들어서 세계에서 손꼽히게 긴 교량 같은 것들, 그런 걸 노만 포스터 사무실에서 합니다. 뭐 엄청나게 큰 통신탑, 약간 토목공사 같은 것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엄청 큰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사실 짜잘한 그런 건물에서는 인건비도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드리는 품에 비해서. 저희 사무실만 보더라도 거의 주택 설계는 거의 마이너스라고 봐야 됩니다. 주택 설계는 구석구석 설계할 것들이 너무 많은데, 제가 볼 때는 주택 설계 하나 하는 게 30층짜리 빌딩 설계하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만큼 마이너스 나는 거죠. 근데 노만 포스터 사무실은 프로젝트의 베리에이션을 잘 조절하는 것 같아요. 뭐 작으면서 좋은 것도 있지만은 대부분 큰데 좋은 것들, 큰데도 퀄리티 컨트롤을 아주 기가 막히게 한다. 이제 그게 되게 훌륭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그게 왜 훌륭한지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1986년도에 지어진 건데 홍콩 상하이 뱅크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홍콩에 한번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사실 홍콩에 딱 가면은 그 홍콩에 쫙 여러 건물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게 딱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가 뱅크 오브 차이나라고 IMP가 설계한 건물이 하나 있고요. 사실 context로 이렇게 쭉 보면은 뱅크 오브 차이나가 더 눈에 띄어요. 왜냐면 홍콩이 워낙에 막 지저분하지 않습니까? 복잡하고. 근데 딱 기하학적으로 생긴 뱅크 오브 차이나라고 하는 그 삼각형으로 만들어진, 제가 흔히 얘기할 때 3차원으로 만들어진 피라미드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고층 버전의 피라미드 같은 건물이 하나 딱 있고요. 또 하나는 이 홍콩 상하이 뱅크입니다. HSBC 뱅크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이게 진짜 옛날에 지어진 건물이잖아요. 86년도면은. 근데 그 당시에 단일 건물로서는 가장 비싼 돈을 들여서 지은 건물이다 보통 얘기를 합니다. 이런 건축 양식을 하이테크 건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하이테크 건축이라고 하면은 가장 유명한 건물은 퐁피두 센터입니다. 파리에 가서 보실 수 있는 건물인데, 그냥 건물이 어떻게 지어졌는지 구조가 그대로 겉으로 다 드러나는, 심지어는 거기에 들어가는 공조 덕트, 뭐 이런 수도관 파이프 이런 것들이 다 바깥으로 드러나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 생물실에 가면은 인체 해부도 모형 같은 거예요. 껍데기 다 벗기면 막 장기가 막 다 드러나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건물이 다 노출되어 있는 것들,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보이는 것들, 그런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나마 하이테크 건축에 가장 흡사하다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리차드 로저스라는 그분도 하이테크 건축 하시는 분인데, 파크원 빌딩이 그런 경우예요. 파크원은 보면은 그 바깥에 빨간색으로 기둥이 막 가 있잖아요. 그 빨간 기둥이 이 건물을 지탱하고 있는 가장 큰 골격이거든요. 구조체. 그러니까 그거를 바깥으로 노출시켜서 보여주는 건데, 그의 극단이 리차드 로저스하고 렌조 피아노가 같이 설계한 퐁피두 센터고요. 그 3대 하이테크 거장이 있어요. 렌조 피아노 이태리의 건축가고요. 두 번째가 노먼 포스터고요. 세 번째가 리차드 로저스. 그러니까 두 명은 영국 건축가고 한 명은 이태리 건축가죠. 그렇게가 하이테크 건축가로 유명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세 명 중에 두 명이나 영국이라는 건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영국이 산업화가 제일 먼저 된 국가지 않습니까? 보통 우리 다리 같은 거 만들 때 다 돌로 만들고 그러던 시절에 영국에서는 주철로 만들었거든요. 철로. 그러니까 쇠로 만들고 수정궁 같은 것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쇠를 부어서 철골 구조 같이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걸 유리로 덮어서 최초의 만국 박람회장인데, 그런 것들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산업화된, 그러니까 industrial한 재료를 써가지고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에 하이테크의 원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의 계보를 이어서 영국 건축가들이 하이테크 건축들이 많은데, 또 그게 가능했던 거는 돈이 많아서이기도 합니다. 하이테크 건축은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는 일이에요. 보통 일반적으로 건축비 한 10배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다 비싼 쇠로 만드는 거고 다 엄청 정교하게 가공해서 만드는 건데, 일단 홍콩 상하이 뱅크를 한번 봅시다. 보시면은 일단 외관부터가 되게 복잡하고 좀 독특하게 생겼어요. 근데 이 건물이 가장 독특한 그 이야기의 출발점은 뭐냐면, 이 홍콩의 유명한 풍수지리 학자가 나와가지고 여기다 건물 지으면 홍콩 경제가 다 망한다. 이분들 이렇게 맥을 보시잖아요. 돈줄이 흐르는 그 맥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쭉 가는데 거기가 뭐 목이래나 뭐 어쨌든 뭐 그래가지고 거기다 건물을 딱 지으면은 그 맥이 끊겨가지고 홍콩 망한다. 그래가지고 반대를 했어요. 웬만한 사람들 같으면 뭔 개소리야 그러고서 무시하고 갔을 텐데, 이제 건축가가 그 얘기를 안 들을 수가 없는 거죠. 건축주가 그걸 심각하게 생각하니까. 그래서 어떤 방법을 택하냐 하면은 야, 그래, 맥은 흐르는데 우리가 그거를 맥을 끊지 않게 건물을 다 들어서 지을게. 그래서 몽땅 다 땅에서 띄웁니다. 근데 이게 생각해 보세요. 건물이라고 하는 거가 뭐 일반적인 건물들은 모든 빌딩들이 다 그렇듯이 3일 빌딩도 그렇고 가운데 엘리베이터 코어가 있고 이렇게 딱 묵직하게 땅에 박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그렇고. 건물을 어떻게 띄워서 짓겠어요? 이분이 생각해낸 기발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건축 구조를 일반적인 빌딩 구조로 안 하고요. 현수교 구조로 건물을 지어요. 그러니까 현수교라고 하면 여러분 제일 잘 아시는 게 뭐 브루클린 다리라든지 아니면 금문교 같은 것들이 있죠. 금문교를 한번 보시면은 엄청나게 긴 계곡에 이렇게 있으면은 양쪽에다가 크게 포스트를 세우죠. 그런 다음에 여기다 줄을 이렇게 연결한단 말이에요. 여기다 앵커를 시켜가지고 당깁니다. 그럼 이 줄이 이렇게 팽팽해지죠. 그럼 이 줄에다가 줄을 걸어요. 또 다른 줄을. 그런 다음에 거기에 다리에 상판을 얹는 거죠. 이 두 개의 기둥만 이 밑으로 가는 하중을 다 이 땅속으로 전달을 하는 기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요게 현수교인 거예요. 여기 하나가. 근데 거기 상판이 5개의 건물의 층이 현수교 요거 하나가 있고요. 얘를 차곡차곡 25층에 뭐 중간에 낀 층까지 해서 좀 더 많겠죠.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여기 두 개의 다리에 딱 지탱이 되게끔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수교를 짓는 방식으로 이 건물을 위에다가 매달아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양쪽에 코어가 있고요. 여기에다 매달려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그냥 뻥 뚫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갈 수 있는 그런 광장 같은 게 되는 거죠. 그리고 풍수지리 하는 사람한테는 야, 여기 기가 다 흐르니까 이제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아래에 가면 이런 풍경이 연출되게 돼 있어요. 이런 풍경은 언제 보실 수 있냐면은 여러분 홍콩에 가시면은 일요일 날 한번 여기에 가시면은 이런 풍경을 보실 수가 있어요. 보통 주중에는 뭐 되게 바쁜 비즈니스맨들이 막 다니는 길이거든요. 근데 홍콩은 특이하게도 부잣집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동남아시아 이런 데서 오신 도우미 아주머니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보통 집에서 기거하시거든요. 조그마한 그 메이드 룸에서 잠을 자면서 집안일을 돕는데 이분들이 일주일에 하루 휴식 시간이 있습니다. 그게 일요일인데 이분들이 집에서 쉴 수는 없잖아요. 밖에 나옵니다. 근데 나와서 갈 데가 없어요. 홍콩이 엄청 비싸고 워낙에 경사지로 된 땅이기 때문에 공원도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평지에서 자기가 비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여기예요. 공짜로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죠. 이게 도시적으로 봤을 때도 되게 의미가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가서 보시면 이렇게 골판지를 바닥에다 깔아놓고, 그러니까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건축적인 행위가 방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바닥에다가 골판지를 깔고 거기에 앉아서 마작을 하고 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홍콩이라는 사회의 최고 약자들이 가는 그러한 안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에서 비를 막아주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의미 있게 쓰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분들 없다고 생각하시고 보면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건물이 보통 1층에 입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2층이 다 뚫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은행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밑에 있는 광장까지 간 다음에 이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외부 공간에서 건물로 들어갈 때의 첫 번째 통과하는 그 문이 현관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게 있는 곳이 정면이기도 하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문을 열고 이렇게 수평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건물의 입면이 곧 정면도가 되는데 이 건물은 특이하게 이걸 뚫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건물의 정면도가 천장이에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유리로 되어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 유리로 되어 있는 커튼월 같은 천장을 뚫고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은 여기 딱 도착하거든요. 그러면 이 안에가 뻥 뚫려 있어요. 이게 또 이 건물의 되게 독특한 특징 중에 하나인 거예요. 밑에가 광장같이 만들어 놨잖아요. 그리고 유리로 된 벽을 뚫고 천장을 뚫고 올라갔는데 거기가 뻥 뚫려 있어요. 근데 우리가 관심 있게 하는 여기 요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거울 같은 게 달려 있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은 이 아래가 우리가 광장을 만들어 놨는데 어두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쪽으로 햇빛을 들여보내는 반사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그 사람의 다이어그램이에요. 노먼 포스터가 그린 해가 있는데 햇빛을 받아서 여기 거울이 있거든요. 여기 반사시키면 여기 또 다른 거울이 있어서 여기에 아래에 있는 광장까지 햇빛을 보내겠다. 이런 컨셉인 거죠. 이게 진짜 그야말로 하이테크죠. 그래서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환경적인 제약들을 극복하겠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빛의 통로로 뚫려 있는데 그랬기 때문에 또 재미난 현상이 하나 생깁니다. 하이테크 건축가들이 잘 하는 게 이런 거예요. 이게 옆으로 비켜져 있으니까 각 층에서 다른 층을 볼 수가 있어요. 단면도를 보시면은 얘가 뚫려 있을 거 아니에요, 가운데가. 그럼 내가 여기 있으면은 내가 만약에 여기가 7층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7층 사람들이 같은 7층도 보지만은 6층도 볼 수 있고 5층도 볼 수 있어요. 5층 사람들은 6층도 볼 수 있고 7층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서로 다른 층을 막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제가 아모레 퍼시픽 사옥 설명할 때 말씀드렸던 밥상머리 사옥이다 이렇게 말했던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은 일반적인 우리가 보는 고층 건물들은 가운데가 엘리베이터와 화장실이 있는 코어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아까 보셨다시피 양쪽에서 다 기둥을 잡고 있고 매달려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운데에 아무것도 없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과감하게 뚫은 겁니다. 이것하고 비슷하게 나오는 건물이 또 하나가 어디냐면 리차드 로저스가 설계한 런던의 로이드 빌딩이라고 있거든요. 거기도 마찬가지로 뚫려 있어요. 그게 가능한 거는 엘리베이터와 계단실 뭐 이런 것들이 다 바깥으로 빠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심지어 화장실 같은 것도 다 바깥으로 빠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좀 잘 수업을 따라오신 분은 아실 텐데 이런 식으로 엘리베이터와 화장실과 이런 것들을 다 바깥으로 빼낸 것들, 그게 어디에 있었습니까? 퀴즈예요. 답은 리차드 메디컬 센터입니다. 루이스 칸의 솔크 인스티튜트를 설명할 때 드린 적이 있어요. 솔크 인스티튜트가 왜 이렇게 큰 평면으로 되어 있었느냐? 그 전에 리차드 메디컬 센터를 설계했는데 그때 뭐 평면이 막 조각조각 나가지고 사용자들이 불편했다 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설비들을 다 바깥으로 뺐다. 그게 건축의 입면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원리예요. 기능을 바깥으로 분리해서 빼내고 그 다음에 가운데에 자유롭게 평면도를 짤 수가 있고 지금처럼 구멍을 뻥 뚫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층에 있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서로 사람들이 얼굴을 마주보면서 우리가 다른 층에 있는 사람하고도 하나의 공동체 같은 의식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하이테크 건축의 스타일, 디자인 방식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근대 건축에서 찾는다면은 루이스 칸의 리차드 메디컬 센터입니다. 실제로 루이스 칸한테서 건축을 배운 사람이 누구냐면은 렌소 피아노라고 하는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테크 건축의 3명 중에 1명. 그거는 제가 퐁피두 센터 할 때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는, 이게 건축가가 일을 하다가 보면은 여러 가지 제약들이 생기게 돼 있어요. 어떤 때에는 건축 법규적인 제약도 있고요, 예산상의 제약도 있고, 뭐 하다못해 말도 안 되는 건축주의 taste도 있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제약들을 훌륭한 건축가들은 그거를 극복해서 승화시켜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연이 발전을 할 때 과거에 있었던 유전자대로 그대로 복제를 해서 넘어가면은 이 자연은 전혀 발전이 없겠죠. 생명체가 남성과 여성으로 두 개의 성으로 성별이 구분된 이유는 계속해서 교배를 통해서 다른 유전자 조합을 만들기 위해서, 그게 결국에는 생존 확률을 높이는 데 좋기 때문인 거죠. 새로운 유전자 풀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코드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 결국에는 두 개의 섹스로 나누는 건데, 그래서 건축가가 어떤 면에서는 화가보다는 새로운 걸 만들기에 좀 유리한 위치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한 명의 화가가 계속해서 자기 개발을 하긴 좀 어려운 것 같거든요. 한 스타일로 계속해서 그림을 그리는데, 가끔 가다가 정말 훌륭한 건축가들은 계속해서 새로운 것들을 혁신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분 제가 존경하는 건축가가 이 노먼 포스터라는 건축가인데, 그 attitude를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분이 이걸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뭐 공사비 10배 되는 그런 홍콩 상하이 뱅크의 예산 풍부한 프로젝트를 한 것도 있겠지만은, 풍수지리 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을 때 헛소리 하지 말라고 무시하지 않고 그거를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어떤 토대로 만들어서 정말 기존에는 없었던 변종을 만들어낸 거죠. 일종의 돌연변이에요. 그 노먼 포스터는 그 전에는 사실은, 그 전에도 물론 좋은 작품들이 있지만은 이 작품이 되게 milestone 격으로 되게 마스터피스고요. 이때부터 계속해서 좋은 작품들을 주기적으로 냅니다. 앞으로도 제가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들이 되게 많은데 그것들을 보시면은 아, 이분 정말 대단한 분이구나. 이 80 넘어서도 계속 혁신을 하고, 제가 볼 때는 이분이 뛰어난 것도 있지만은 이분이 또 남의 얘기도 잘 듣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작품을 하면은 그 다음에 좋은 스태프들이 그 밑에 가서 일을 하겠죠. 근데 원래 꼰대들은 그 얘기 또 안 듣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아, 진짜 이 사람은 꼰대가 아니구나 느끼는 분이 노먼 포스터하고 토요이토라는 건축가입니다. 그 둘은 끊임없이 자기 혁신을 해요. 본인의 색깔을 잃지 않으면서도. 그래서 그런 것들이 배울 점이 많은 건물이에요. 일단 오늘은 홍콩 상하이 뱅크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작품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